안녕하세요 여러분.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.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임영웅 건물 구입 진위에 대해 폭로한다. 영웅이 형 돈 많이 있긴. 무슨 뜻인가요? 이찬원 말에 임영웅의 반응? 입니다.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. 트로트 가수 임영웅이 속한 일 인 기획사가 건물을 매입했다. 이십팔 일 스포츠경향에 따르면 임영웅은 서울 마포구 인근의 육 층 건물을 매입했다. 최신 인터뷰에서 저희 기자는 이찬원과 임영웅 건물 구입 사연에 대해 물어봤다. 이 소문에 있어 이찬원은 웃음 자아냈다. 그는 영웅 형이 돈 있긴 하지만 건물 구입할 생각 없다고 밝혔다. 영웅아 형이 건물보다 별장 살 수 있는 게 낫다고 농담했다. 보도에 따르면 지난 삼월 마포구 인근 대지 면적 이백팔십구, 육 제곱미터, 건물 연면적 칠백십육, 팔십육 제곱미터 약 이백십칠 평 규모의 육 층 건물을 사십오억 원대에 매입한 것으로 전해진다. 임영웅은 해당 건물을 회사법인명 주물고기 뮤직으로 사들인 것으로 전해졌다. 주물고기 뮤직은 임영웅이 소속된 일 인 기획사다. 이와 관련 임영웅 소속사 관계자는 임영웅이 건물을 매입한 것이 아니라 임영웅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이 매입한 것이라고 밝혔다. 물고기 뮤직은 임영웅이 무명 시절부터 알고 지낸 신정훈 대표가 운영하고 있는 일 인 기획사다. 임영웅 소속사의 건물 매입은 임영웅이 지난해 삼월 종영한 티비조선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서 일 위에 해당하는 진에 등극한 후 약 일 년 만의 일이다. 해당 건물은 이천칠 년 준공됐으며 역세권에 위치한다. 현재 출판사 등 사무실들이 입주해 있어 공실 걱정이 없는 것으로 평가된다. 한편 가수 임영웅은 오월 삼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자에 올랐다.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임영웅은 육십오만 천삼백칠 표를 얻어 최다 득표를 기록했다. 이 위는 이찬원 십만 팔천오백칠십일 표이 차지했다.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임영웅은 가장 많은 칠만 이백오십칠 개를 받았다. 가수 이찬원, 장민호, 김희재의 쓰리샷이 공개됐다. 지난 이십칠일 키조 씨엔씨 네이버 포스트에는 뽕숭아학당 도란도란 디너쇼 두 번째 이야기, 휴가 떠나자 폭력나는 제목으로 뽕숭아학당 비하인드 사진이 게재됐다. 게재된 사진에는 춤을 추고 있는 이찬원, 장민호, 김희재의 모습이 담겨있다.
세 사람은 볼수록 빠져들게 만드는 잘생긴 비주얼을 뽐내 눈길을 끌었다. 한편 뽕숭아학당은 매주 수요일 오후 열 시 방송된다.